10년마다 한 번씩 주가가 휘청을 거린다. 예를 들어서 98년도 한번 보자. 98년도 IMF 때 한번 자빠졌고, 그리고 나서 10년 뒤에 08년도 때 서브프라임 터졌고, 그 다음에 정확하게 그로부터 또 한 10년, 11년째지 바로 2019 코로나19가 터졌고, 어찌됐건 데이터 하나만 놓고 보자 그런다면 10년에 한 번씩 위기가 찾아왔고, 그 위기가 끝난 뒤에는 한 번에 큰 폭의 급등이 나왔었고, 급등이 나오게 되면 뭐야? 당연히 조정과 하락은 나와야 되는 거고, 그러면 조정과 하락이 또 언젠가는 또 끝나겠지. 또 횡보를 계속 하다가 자리를 만들고, 그리고 또 세계 경제가 호황이 되게 되면 올라가게 될 것이고, 금융시장이라는 게 결국은 시간이 모든 거를 증명을 해주는 부분이야. 세계 경제 자체는 물가 상승률이 계속해서 반영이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, 물가 상승률이 계속해서 올라가게 되면 화폐의 규모와 화폐의 경제 자체도 계속해서 커지게 될 것이고, 그러면 경제 성장률 자체는 계속해서 올라가게 될 것이고, 금융시장은 어떻게 되겠어? 결국에는 계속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는 거지.